저에게 목양의 은사가 박종삼 목사님이셨어요. 미국 가신 이후에 계속해서 돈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한국에 오셨을 때 한국에 와서 받은 모든 집회 강사비 전부 다 내가 이제 하늘나라 갈 때가 가까운 것 같고 또 내가 너를 본다는 장담을 갈 수 있겠냐. 아, 그 이듬해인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 그분이 저에게 큰 바위 얼굴이 안 될 수가 없죠. 세월이 흘러서 제가 박 목사님을 찾아갑니다. 저는 묘지만 찾아간 게 아니라 사모님이 살아계실 동안 미국에 가서 집회를 하면 그때 받은 모든 돈을 다 사모님께 다 드리고 왔어요. 그리고 박은희 여사님과 함께 그분의 설교 오백 잠언이 실려있는 영향록을 펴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그분이 저에게 주신 그 인자함, 따스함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자신의 인자함이 많을 때 남들로부터 추앙을 받는데요, 진정한 존경과 연모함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자함, 히브리 말로 헤세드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성품에 사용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자비와 친절과 호의와 은혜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헤세드가 인간에게 주시는 호의만 나타낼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긍휼의 심정과 행위를 나타낼 때 쓰이는 언어이기도 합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어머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잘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비와 은혜를 베푸는 그걸 바로 가리켜서 헤세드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과 사상을 따라서 주님을 섬기고 측은지심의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긍휼을 베푸는 거, 이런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만이 가능해요. 자, 세 가지 특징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생명에 이른다. 생명. 그리고 언제나 자족하며 살아가요. 그런가 하면 재앙을 당하지 않는데, 그런 말씀을 한 후에 잠언서는요, 너그러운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지, 그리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친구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반전의 말씀이, 남을 불쌍히 여겨주고 불쌍한 자를 구제해주는 것은 하나님께 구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준대요. 구약에서는 중요한 게 구제요. 구제, 구제, 구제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실천하는 행위라고 생각했거든요. 유대인들은 선행을 할 때 그냥 선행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의를 실천하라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 공동체에 주셨던 보배요, 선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얼마나 가족들에게, 누군가에게 추앙을 받고 살합니까? 근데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몇 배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먼저 하나님을 경외합시다. 이웃이 힘들 때 누구를 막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맹자가 말한 측은지심을 넘어 하나님의 헤세드, 헤세드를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측은지심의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추앙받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